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솔라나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자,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만 원을 찍고 나서 삼만 원까지 내려왔다가 그저께 많이 위로 올라갔거든요. 지금 올라가는 흐름 잡혀 있습니다. 오늘 조금 빠지곤 있지만 요거는 문제될 게 전혀 없어요. 자, 솔라나의 현재 상태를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아셔야 앞으로 대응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자, 솔라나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네, 저는 오늘 리퍼리엄 추천을 드렸습니다. 제 문자 받고 거래하신 분들은 십이 점 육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보셨고 최대 이천만 원까지 매수하시고 무조건 오늘 단타로 끝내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제 문자대로 거래하신 분들은 이백오십이만 원 이렇게 수익을 챙겨 가셨습니다. 자, 오늘 벌써 금요일입니다. 주말에는 코인들만 돌아가니까 당연히 급등하는 코인들 나오겠죠. 지금 시장 분위기를 본다면 이번 주말 오십 퍼센트 넘게 올라가는 코인 나올 것 같아요. 여러분들 요런 애들 공략해서 수익 한번 보시고 확실하게 멘탈 잡으면 됩니다. 역대급 팔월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한테 숫자 영 한 글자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오늘 리퍼리움처럼 여러분들 단타 대응해서 수익 많이 보실 수 있는 코인 제가 추천을 무료로 해드릴 겁니다. 돈 드는 거 하나도 없어요. 백 퍼센트 무료고 다만 진짜 제 문자 받고 거래해서 수익 보시면 제 채널 돌아오셔서 구독 버튼이랑 그리고 좋아요 버튼 요거 많이 눌러주세요. 네, 솔라나 월봉을 이렇게 보고 있으면 올해 들어서 반등이 나오다가 지금 오 개월째 옆으로 기어갔죠. 이게 만약에 에이비씨 파동 조정 삼 파다라고 한다면 여기서부터 진짜 시원하게 상승 삼 파가 나오는 거거든요. 말이 조금 어렵죠. 자, 조정이 길었던 만큼 올라가기 시작하면 속도 어마어마하게 붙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번 달에 꼬리가 달린다. 여기 나올 팔월 또 갈 수 있어요. 오늘이 칠월 이십팔일이니까 이제 우리는 팔월에 대해서도 생각을 좀 할 필요가 있겠죠. 지금 흐름대로 간다면 솔라나 분명히 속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봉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제 확대를 할 텐데 보시면 지금 특별하게 방향이 없었어요. 계속 이렇게 기어가다가 유월 초에 에스이씨에서 난리치면서 조금 하락했지만 그때부터 올라가고 있죠. 자, 이제 이 부분을 확대할게요. 사실 지금 이런 이평선들이 뭐 엄청나게 의미가 있다라기보다 제일 위쪽에 있으니까 그냥 심플하게 이거 저항이다 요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근데 지금 여기에서 만약에 위로 밀고 간다면 여기 이평선 값은 삼만 삼천팔백 원이에요. 그러면 약 삼만 사천 원대까지만 올라간다면 이제 주봉은 저항선이 없어요. 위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물론 지금 역배열 구간이긴 해요. 근데 역배열이라고 해서 항상 빠지는 거 아니잖아요. 역배열 구간에서도 위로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고 여기에서 삼만 삼천팔백 원, 삼만 사천 원 위로 올라간다면 생각보다 어마어마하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봉 같은 경우에 딱 하나 아쉬운 게 있어요. 지금 여기가 백이십일 선이고 얘가 육십일 선이에요. 물론 지금 간격이 딱 보고 있으면 티가 거의 안 날 정도로 조금씩 간격이 좁아지고 있죠. 자, 얘네들이 교차가 일어나줘야 돼요. 그러고 여기도 올라가는 흐름이 잡히면 이제는 일봉도 정배열 구간으로 진입을 하겠죠. 그러면 분명히 더 올라갈 수 있는 명분, 조건을 갖추는 거다. 요렇게 보시면 돼요.
자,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이렇게 보셔야 돼요. 지금 흐름이 올라가는 흐름이 맞고 이번 달에 많이 올라갔다가 빠졌지만 여기 보이는 캔들 칠월 이십육일, 그러니까 그저께 상승으로 인해서 모든 방향이 거의 결정났다. 이십일선으로 월말에 올라왔기 때문에 팔월에 다시 올라갈 수 있는 명분과 조건을 갖춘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네 시간짜리 같은 경우에도 딱 보니까 뭔가 라인들이 그렇게 멀지가 않아요. 제일 아래에 있는 라인은 삼만 천삼백 원, 제일 위에 있는 라인은 삼만 이천오백 원. 요것도 한 천이백 원 간격이죠. 간격이 엄청 좁은데 좁은 구간에서 위쪽으로 올라갔고 얘네들도 뭔가 모양을 갖춘다. 솔라나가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자, 분명히 조정은 어느 정도 받았고 대신에 조정이 조금 길긴 했어요. 이번에 올라가기 시작하면 솔라나 걷잡을 수 없이 굉장히 빠르게 올라갈 수 있다. 저는 이렇게 판단합니다. 무료 카톡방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저한테 숫자 영이라 쓰시고 카톡이라고 두 글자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 카톡방 초대를 바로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요거 한 오백만 원만 들어가도 한 팔십만 원 정도 될 것 같죠? 자, 이런 것들 수익 보면서 지금은 멘탈 잡으셔야 돼요. 혹시라도 궁금한 게 있는데 물어볼 곳이 없다 하시면 들어오시면 제가 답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거예요. 분명히 시장은 올라갈 텐데 내가 지금 준비가 되어 있느냐, 멘탈이 잡혀있고 시드머니가 준비되어 있느냐, 요거는 사실 다른 얘기긴 하거든요. 자, 요 부분도 제가 여러분들 도와드릴 거예요. 돈 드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무료니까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무료 카톡방 초대를 바로 해드릴 겁니다. 네, 지금은 단타 대응하는 게 시장에 맞는 대응이라는 거 여러분들 요거는 느끼셔야 돼요. 그리고 그 무엇보다도 지금 확실하게 시장 올라간다라는 거. 다만 지금 수급이 아직까지는 조금 약해요. 분명히 아마도 팔월부터 좀 좋아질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번 주말 정말 잘 보내서 수익 보고 멘탈 잡고 역대급 불장 팔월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저한테 숫자 영이라고 한 글자 써서 보내시면 제가 오늘 리퍼리움처럼 단타로 여러분들 수익 많이 보실 수 있는 코인 제가 추천을 무료로 해드릴 겁니다. 무료 카톡방 들어오실 분들은 숫자 영 뒤에 카톡이라고 써서 보내주세요. 무료 카톡방 초대 바로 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신 분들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